무릎 건강 지키는 다섯 가지 생활 습관. 계단을 오르는데 무릎이 찌릿하게 아팠어요. 잠깐 쉬면 괜찮겠지 싶었죠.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무릎 통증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하지만 무릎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하중을 견디는 관절 중 하나로 작은 통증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무릎이 아프기 시작하면 움직임이 줄어들고 움직임이 줄어들면 근육이 약해지며 결국 통증이 심해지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연골이 닳고 체중 증가, 운동 부족, 잘못된 자세 등 다양한 원인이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초기 증상을 무시하지 않고 제때 적절한 관리와 대처를 하는 것입니다. 무릎은 한번 망가지면 회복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예방과 조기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일. 무릎 통증 왜 시작되는가? 무릎 통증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대표적인 원인 중 하나는 퇴행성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절 연골은 점차 마모되고 충격을 흡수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연골 사이에 위치한 활액의 양도 줄어들면서 관절의 움직임이 부드럽지 않게 되죠. 여기에 체중 증가나 잘못된 보행 습관이 더해지면 무릎 관절에 불균형한 압력이 가해져 통증이 시작됩니다. 또한 일상 속에서 무릎에 무리가 가는 행동들이 반복될 때도 통증은 쉽게 나타납니다. 쪼그려 앉기, 무리한 등산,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 등은 연골이나 인대에 자극을 주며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통증이 반복되는 상황에서도 쉬면 괜찮겠지 하며 방치하게 되면 근육이 약해지고 관절 구조가 더 불안정해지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이. 가벼운 통증이 만성 통증이 되는 과정. 초기에 나타나는 통증은 대부분 짧고 가볍게 느껴집니다. 계단을 오를 때, 앉았다 일어설 때 순간적으로 느껴지는 통증이죠. 하지만 이런 초기 통증을 방치하면 점점 통증의 빈도와 강도가 늘어납니다. 나중에는 단순한 걷기조차 불편해지는 상황까지 이르게 됩니다. 무릎 통증은 시간이 지날수록 만성적인 염증과 연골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염으로 발전하며 관절 공간이 좁아지고 뼈끼리 직접 닿으면서 극심한 통증을 유발합니다. 이 시점이 되면 일상생활은 물론 수면, 정서 건강까지 영향을 받게 되며 심한 경우 인공관절 수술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삼. 무릎 통증을 방치했을 때의 생활 변화. 무릎 통증이 계속되면 자연스럽게 움직임이 줄어들고 활동량이 감소합니다. 이는 전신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체중이 증가하고 대사 기능이 떨어지며 체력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또한 걷는 자세가 무너지면서 허리, 골반 등 다른 부위에도 통증이 전이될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심리적인 위축입니다.
통증이 반복되면 외출이 꺼려지고 활동을 줄이게 되며 결국 사회적 고립감이나 우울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만성 통증을 겪는 사람 중 많은 이들이 우울 증상을 호소하며 삶의 질이 크게 떨어졌다고 느낍니다. 이처럼 무릎 하나의 통증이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건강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사. 무릎을 지키기 위한 실천 전략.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초기 통증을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릎에 이상이 느껴졌다면 휴식을 취하되 통증이 지속되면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 진단은 회복 가능성을 높이고 장기적인 손상을 예방할 수 있는 첫걸음입니다. 이와 함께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무릎 보호 습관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계단보다 엘리베이터를 활용하고 앉을 때는 너무 낮은 의자를 피하며 쪼그려 앉는 자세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체중 조절을 통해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고 적절한 운동을 통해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오. 무릎에 좋은 운동, 피해야 할 운동. 무릎 건강을 위해서는 무작정 운동하기보다는 올바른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천되는 운동으로는 수영, 자전거 타기, 실내 걷기 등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이 있습니다. 특히 수중 운동은 체중 부담을 줄이고 관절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반면 무릎을 반복적으로 꺾거나 큰 충격을 주는 운동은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줄넘기, 무리한 등산, 하체 위주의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운동 전에는 충분한 스트레칭과 워밍업을 통해 관절의 긴장을 풀어주고 운동 후에는 아이싱으로 염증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한 관리법입니다. 무릎 통증은 단순한 피로나 일시적인 불편함으로 넘겨서는 안 되는 신호입니다. 우리 몸의 중심을 지탱하는 관절이기 때문에 그 중요성은 나이가 들수록 더 커지게 됩니다. 초기 통증을 무시하지 않고 올바른 생활 습관과 운동으로 관리한다면 무릎 건강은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무릎은 교체 가능한 소모품이 아닙니다. 지금의 작은 실천이 미래의 큰 불편을 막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무릎에 귀 기울이며 보다 건강한 일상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